제가 살짝 우리 팀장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시합을 한번 하자 이런.
5점 내기 한번 해보죠.
그러면 치킨을 걸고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한번 우리 또 김천의 배드민턴 맛을 제가 한번 제대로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매력 한번 느끼러 갑니다. 고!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자, 첫 번째 연습 게임. 자, 연습 게임. 연습 게임. 자, 오케이. 자, 먼저 선. 네, 선. 화이팅! 와! 너무 빡셉니다. 너무 빡세. 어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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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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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점 더. 아이, 아이, 네, 아이, 네, 네, 아. 몇 대 몇입니까? 2대 2?
3대 2.
예? 아, 3, 4, 3대. 아, 예. 아, 안 걸리시네. 안 걸리셔. 선수 맞아, 선수 맞아. 아! 아. 끝. 오케이. 야. 와. 야.
가자.
아, 고맙습니다. 야, 고맙습니다. 아, 정말 영광이었습니다. 네. 자, 치킨배 우리 김천시청 배드민턴 단과 함께 경기를 해봤는데 저희가 한 지가 지금 한 10분 됐나요? 10분?
한 5분 정도 된 것 같은데.
5분 안 됐어요. 아, 이 운동량이 엄청나네요.
예.
지금 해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우리 전 세계를 대표하는 우리 선수단인데 거기에 저희들이 대결을 한다 하는 거는 스포츠 예절상 안 맞는 겁니다.
예.
절대 저더라도 정정당당하게 5점 내기 한번 해보죠.
예. 예.
아니 제가 묻겠습니다.
예.
리포터님 뛰어보시니까 어때요?
아, 해보니까 3분 정도 제가 했다 하더라고요.
예.
등 뒤에 지금 땀이 지금 비 오듯이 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만큼 이 배드민턴이 운동량이 엄청난 종목입니다.
예. 예. 야, 아무쪼록 치킨 10마리는 네, <laughs> 싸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저 준비 다 해놨습니다.
아, 준비해 놓으셨어요. 해보셨는데 어떠셨어요? <laughs>
아, 생각보다 잘 치셔가지고 좀 살짝 놀랐습니다.
네. 예. <laughs> 어떠셨어요?
재밌었습니다.
아, 재밌으셨고. 아, 우리 김천시청 배드민턴단. 아, 오늘 정말 열띠 시합 해봤고 제대로 그 배드민턴의 맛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기왕이면 마지막이니까 우리 선수들 다 한번 해서 화이팅의 기운 한번 불어넣으면 어떨까 싶어요. 네, 선수들 좀 불어주실까요?
좋습니다. 예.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저는 22살 나성성이라고 합니다. 지금 김천시청에서 남자 복식을 뛰고 있습니다.
이번에 금메달리스트입니다.
아, 이번에 금메달리스트예요. 선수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네. 이번 1년 동안 많이 시합 뛰느라 고생하셨고 다음 연도도 이제 준비 열심히 해서 더 멋진 모습으로 좋은 성적 거둘 수 있도록 노력하자는 말 하고 싶습니다.
자, 김천시청 배드민턴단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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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아, 이런 거 아니에요?